광주 서구을 보궐선거에 나설 여야 후보들이 차례로 결정되면서 대진표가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야권 후보들이 제각각 출사표를 던지면서 새정치민주연합의 텃밭에서 이변이 일어날 것인지 주목됩니다. 이계상 기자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서구을 후보자 선출대회에서 조영택 후보가 공천 대상자로 결정됐습니다. 세 명의 후보가 치열한 경합을 벌인 결과 십팔 대 국회의원을 역임한 조영택 후보가 최종 관문을 통과했습니다.
살기 좋은 친환경 생태도시에 살고 계시는 서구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제 역량을 쏟아붓겠습니다.
새누리당은 정승 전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을 전략 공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정 전 처장은 오는 십구 일 광주에서 출마 기자회견을 갖고 공식적인 선거운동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무소속 출마를 선언한 천정배 전 법무부 장관도 호남 정치의 일당 독점 체제를 깨고 야권의 변화를 이끌겠다며 정면 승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정의당 강은미 후보와 옛통합진보당의 조남일 후보가 출사표를 던지고 유권자에게 얼굴을 알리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천정배 후보나 국민모임을 유권자들이 대안으로 간주할 수 있겠는가. 만약에 대안으로 간주를 한다면 득표율이 높아지겠습니다만 그렇지 않는다면 기대했던 득표를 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는 거죠.
사 이구 보궐선거는 문재인 새정치연합 대표체제가 출범한 이후 첫 선거라는 점에서 민심의 흐름을 읽는 중요한 가늠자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천 전 장관을 포함한 야권 후보들에 대한 지지세가 나뉘어 있는 가운데 광주 민심은 새정치민주연합이 어떤 처방을 내놓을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